네, 이제 59강 if가 생략된 가정법 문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텐데요. 제가 지난 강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if와 너무 가정법을 동일화시키면 if가 없을 때 여러분들이 가정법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if가 생략되기도 하고 if 대신에 쓰기도 하는 그런 표현들을 함께 배워볼 텐데요. 만약 if가 생략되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나 조동사가 나오는데 여기서 if가 생략되면 이런 식으로 주어와 동사 사이에 도치가 발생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해석을 할 적에 아, 뭐뭐 라면이라고 if의 뜻을 속으로 당연히 하셔야겠죠? 좀 더 쉬운 예문으로 보면요. If I were a bird, 내가 만약 새라면, 이 문장에서 if가 생략되면 주어와 동사의 도치가 발생해서 were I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 내가 만약 새라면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긴 문장 가지고 볼게요. <clears throat> 네. Were it not for the police. 경찰이 없었다면 해서 네, if가 빠진 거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야겠죠. 그죠? 그렇다면 사회적 안전은 would be impossible. 아마 불가능했을 것이다. 불가능할 것이다. 그랬죠. 선생님, 여기 보면 if가 없는데 어떻게 이게 가정법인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기 뒤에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형, 과거형 조동사 would, could, should, might가 있기 때문에 가정법인지 알 수 있다고 제가 지난 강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이렇게 did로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의문문으로 혼동하겠지만 의문문이면 당연히 뒤에 question mark가 있어야겠는데 없죠. 아, 그럼 뭐라고 얘기해? 가정법 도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서 did the bag remain intact? 바로 가방이 intact, 손상되지 않은 채 있다면 you could demand a refund. refund 뭘 요구할 수 있다고요? 바로 환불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걸 해석하면 되어서 if가 생략되어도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에 도치가 발생하면 가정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다음 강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